자, 팔을 내려가지고 팔로스루에서 팔을 올렸죠. 그러면 이 자세는 항상 저절로 나와야 돼요. 저절로. 자, 좋은 스윙이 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체는 도는데 상체는 덜 돌아야 돼요. 이게 시간차가 있어야 돼요. 상체하고 하체하고. 그걸 래그라 그럽니다. 이런 식으로 몸을 안 풀면 못 고친다는 거예요. 자, 피니시 오래 잡습니다. 자, 시작. 5초간 잡아주세요. 피니시. 스톱. 자, 첫날 첫 시간에 배우는 거는 되게 중요한 것들이에요. 첫날 첫 시간에 배우는 거는 끝날 때까지 다 갖고 가야 돼요. 이렇게 그립을 잡아보세요. 그렇죠? 자, 왼팔을 들어보세요. 자, 그리고 피니시. 자, 그러면 다리는 무조건 어떻게 해요? 이 무릎하고 무릎은 갖다 붙이고, 이 보세요. 얘하고 얘하고, 자, 앞쪽 보세요. 양쪽 무릎이 높이가 똑같아지죠. 이 보세요. 그죠? 자, 그리고 얘는 직각으로 딱 세우고, 그죠? 자, 팔을 올렸으면 내려올 때 무조건 붙는 거죠. 자, 이게 자동으로 다리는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골프 스윙에서. 그렇죠. 머리는 대동 쫓아가시지 말고요. 자, 계속 한번 해보세요. 자, 시작. 머리는 고정하시고, 자, 시작. 팔을 올렸으면 다리는 무조건 가셔야죠. 자, 시작. 스윙. 그렇죠. 이렇게 돼야 된다. 이렇게. 그렇죠. 이걸 수도 없이 많이 해야 돼요. 백스윙 할 때 팔을 올렸단 말이야. 자, 팔을 내려가지고 팔로스루에서 팔을 올렸죠. 그러면 이 자세는 항상 저절로 나와야 돼요. 저절로. 저절로 이렇게. 팔 들어서 팔로 때리는데, 자, 다리는 자동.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시작. 자, 다리는 자동으로 옵니다. 그렇죠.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더 많이 지금 스트레칭 해줘야 됩니다. 자, 요렇게 지금 보세요. 요게 팔로스루입니다. 그죠? 자, 요렇게 지금 선생님이 요렇게 톱질을 한번 해보세요. 톱질을 이렇게. 자, 요렇게 하면 선생님이 이 견갑구, 자, 이 횡격막 옆쪽 부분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자, 얘를 보세요. 얘를 늘리면서 왔다 갔다 하죠. 자, 얘를 늘리면서 합니다. 그죠? 자, 얘를 늘리면서 늘리면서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조금 더 빨리 해보세요. 그렇죠. 자, 조금 더 빨리 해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자, 더 빨리 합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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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이렇게 제가 하라는 것 중에서 많이 힘들면 많이 힘들수록 지금 선생님 몸은 많이 딱딱해져 있다는 거죠. 그럼 그걸 자꾸 많이 풀어보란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 지금 훨씬 편해진단 말이에요. 네? 자, 그러면 또 이쪽 어깨를 푸는 것 좀 할게요. 자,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 이 양쪽, 요 보세요. 양쪽 팔꿈치를 여기 몸통에 딱 갖다 붙여 보세요. 자, 붙인 다음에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한단 말이에요. 그죠? 이거를 늘립니다. 그죠? 자, 시작. 자, 쭉 더 올렸다가, 그렇죠. 붙인 상태에서 올렸다가 내렸다가 더 높게, 그렇죠. 더 높게, 그렇죠. 더 높게 올립니다. 그렇죠. 자, 더 높이, 자, 얘를 더 높이 올려볼게요. 자, 시작. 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자, 그렇죠. 얘는 되도록 붙이려고 노력하세요. 자, 시작. 더 높게, 더 높게. 그렇죠. 자, 쭉쭉 더 높이 올리세요. 50개만. 그렇죠. 자, 그게 뭐냐면 횡격막 늘리는 거예요. 이 가운데 명치를 쭉쭉 올려주면서 그렇게 스트레칭을 하시면 횡격막이 쭉 늘어난단 말이에요. 팔꿈치 더 높이 올리세요. 그렇죠. 자, 이거 안 쉽죠? 높. 그렇죠. 자, 그러면 좀 쉬워졌나요? 중심이 잘 잡히고 보세요. 선생님 이렇게 했을 때 몸 같은데 덜 당겨진단 말이에요. 자, 계속 해볼게요. 자, 시작. 스톱. 그렇죠. 스톱. 그렇죠. 스톱. 그렇죠. 자, 다시 합니다. 해보세요. 머리 고정합니다. 자, 시작. 그렇죠. 그러면서 얘가 밀고 가야 돼요. 여기가 쭉. 그렇죠. 자, 다시 합니다. 자, 시작. 스톱. 그렇죠. 얘는 자꾸 돌리면 안 되고요. 얘는 이렇게 밀려가야 돼요. 이렇게. 명치 있는 라인 안에 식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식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걸 이렇게 그 부분을 이렇게 스트레칭 한번 해보세요. 식도를, 자, 식도 부분, 명치 있는 식도 그 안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꺾어 보세요. 이렇게. 그 부분을 꺾습니다. 그 부분을. 자, 이렇게 식도가 바로 있겠죠? 자, 명치 있는 그 높이죠? 자, 그 부분을 식도를 꺾어 볼게요. 이렇게 한번 꺾어 보세요. 그렇죠? 그 부분을 꺾습니다. 이 안쪽에 있는 식도. 자, 시작. 꺾어 보세요. 그걸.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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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를 해야죠. 그렇죠. 그 부분을 스트레칭 합니다. 그렇죠.
자, 제가 머리 조금 잡을게요. 자, 머리는 끝까지 잡으시고요. 자, 피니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자, 시작, 스윙. 그렇죠. 자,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 머리 지금 잡기가 쉽죠, 이게. 여기 명치가 있는 식도를 옆으로 이렇게 꺾으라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보세요. 자, 명치가 있는 안쪽 식도를 앞쪽으로 꺾어보세요. 그 부분을 앞쪽으로 꺾습니다. 허리 부분이 아니에요. 명치가 있는 식도를, 자, 앞부분을 꺾어보세요. 이렇게. 그렇죠. 거길 꺾죠. 그렇죠. 그렇죠. 자, 식도가 있는 쪽을 꺾어주면 어떻게 해? 이 횡격막은 늘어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백스윙 할 땐 팔을 위로 듭니다. 그죠? 자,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땐 팔을 아래로 내립니다. 자, 시작. 들었다가 내리세요. 그렇죠. 스톱. 처음 시작한 부분을 지나가셔야 돼요. 자, 시작. 팔 들었죠? 팔로 내리칩니다. 자, 시작. 내리치세요. 스톱. 그렇죠. 가만히.
이 발이 자꾸 이렇게 틀어지는데.
그렇죠. 자꾸 틀어지죠, 이게. 그죠? 자, 그러면 이 다리가 이로 제끼면 안 틀어져요. 이렇게. 밖 안이 들리면. 자, 이것도 돌면 안 좋죠. 얘가 돌면 몸도 돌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 자, 어린애들은 돌려가지고도 이거 맞춰낼 수 있습니다. 자, 어른들은 보세요. 이 발이 돌아버리면 상체도 돌아버린단 말이에요. 자, 좋은 스윙이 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체는 도는데 상체는 덜 돌아야 돼요. 이게 시간차가 있어야 돼요. 상체하고 하체하고. 그걸 래그라 그럽니다. 자, 상체가 하체보다 늦게 돌아야 돼요. 상으로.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상체가 하체보다 늦게 돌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 여기서는 꺾여서 들어가야 돼줘야 된다는 거죠. 그죠? 얘가 여기에 딱 붙는 백아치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 동작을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 상체가 하체보다 늦게 돌게끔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선생님이 하체를 이렇게 돌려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상체도 아주 유연하지 않는 이상, 예? 같이 돈단 말이에요. 자, 이게 같이 돌아버리면 엉망이 됩니다. 탑핑이 나오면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제끼면서 피니시를 자꾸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그게 안 돕니다. 그렇죠. 안을, 그렇죠. 그러면 안 돌죠. 그렇죠. 안을 들어주란 말이에요. 안을 들어주려고 그러면 이 발목이 좀 스트레칭이 돼 있어야 돼요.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가볍게 해서 좀 20번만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잘 돼요, 이게. 자, 좋습니다. 제껴놓고 피니시 자, 시작 해보세요. 그렇죠. 자, 올렸다 내렸다. 자, 시작. 제껴놓고, 처음에 제껴놓고 올렸다 내렸다. 그렇죠. 자, 올렸다 내렸다 해보세요. 자, 시작. 그렇죠. 자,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 지금 등에서 뭔가 당겨지는 데가 있죠. 제꼈을 때 또 다른 게 풀린단 말이에요. 맞나요? 자, 그러면 그게 풀리면 선생님 보세요. 얘가 안 돌겠죠? 피니시. 그렇죠. 계속합니다. 자, 다시 왼다리 힘주고 피니시 잡습니다. 자, 스탠스 폭 조금만 좁히세요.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지금 보세요. 훨씬 중심을 잘 잡는단 말이죠. 제가 지금 첫날 첫 시간에 자, 주고 싶은 레슨은 뭐냐면 이런 식으로 몸을 안 풀면 못 고친다는 거예요. 자, 이거 자꾸 다리가 돌아갑니다. 그죠? 자, 이거 다리가 돌아가면 보세요. 어른 같은 경우 상체가 돌아간다 그랬죠? 자, 상체가 돌아가면 이거는 잘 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뭘 했습니까? 이게 잘 돌아가는 거를 요거 제껴 가지고 피니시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니까 뭔가 등에서 지금 스트레칭 되는 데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걸 푸니까 어떻게 해요? 이 다리가 안 돌아가죠. 이런 식입니다. 자, 고정하세요. 돌리지 마세요. 그런다고 선생님은 못 고친단 말이에요. 지금 몸 안에서 당기는 그 선을 풀지 않으면 못 고칩니다. 선생님 만약에 고쳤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게 뭐 이렇게 한다든지 엉뚱한 게 또 터지겠죠. 자, 그거는 다리는 고쳤는데 어때요? 또 딴 데가 터져버렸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러고 있더라는 거예요. 뭘 하나 잡기 위해서 딴 걸 또 깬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죠. 문제가 되는 그 부분만 딱 고쳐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그 문제가 되는 부분이 대부분 뭐냐면 몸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몸이 잘못된 게 뭐예요? 몸이 굳었다는 거죠. 이걸 갖다가 엉뚱한 방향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안 됩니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연습하면 할수록 어떻게 해요? 더 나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엉뚱한 대로 자꾸 해놓으니까. 할 수 있는 거하고 해야 되는 거하고 일치가 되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선생님 해야 되는 걸 지금 알려주고 있죠. 해야 되는 걸 가르쳐 주면 어떻게 해요? 선생님이 그걸 계속하면 결국은 그게 가겠죠. 지금 오늘 당장은 못 가더라도. 그렇죠. 자, 계속 하세요. 자, 또 왼쪽 팔꿈치가 피니시 때, 자, 벌어집니다. 그죠? 자, 그렇죠. 요것도 마찬가지. 왜 지금 중심을 못 잡냐면은 선생님이 오른쪽이 발달돼 있고 왼쪽이 약하신가 봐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 왼쪽이 강해질 때까지는 여기 여기 힘주면서 자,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피니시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중심 잡기가 쉽습니다. 자, 시작해보세요. 그렇죠. 스톱. 그렇죠. 중심 잡기가 쉽죠. 맞나요? 예? 자, 왼쪽 다리 안쪽 내전근 하고요. 자, 왼쪽 삼두근하고 힘 주면서 피니시 한번 해보세요. 자, 시작. 힘을 주세요. 지금 스톱. 그렇죠. 자, 그러면 보세요. 힘 주니까 어떻게 해요? 중심이 잘 잡히죠? 자, 그런데 보세요. 선생님이 힘 줬을 때 보세요. 몸 안에 스트레칭 되는 게 또 있단 말이에요. 자, 힘을 뺐을 때는, 그렇죠. 힘을 뺐을 때는 어떻게 돼요? 스트레칭 되는 데가 없죠? 자, 힘을 뺐을 때는 선생님이 할 수 있는 걸 하는 거예요. 지금은 선생님 뭐예요? 선생님 해야 되는 걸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몸이 풀리죠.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근육도 생기고 왼쪽에 힘 주면서 이게 팔로스루 피니시 했을 때 당겨지는 게, 자, 부드러워지면 어떻게 돼요? 선생님 힘이 점점 점점 자기도 모르게 빠지겠죠. 그게 힘 빼는 법이에요.
예, 그게 힘 빠진,
그게 힘 빼는 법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힘 빼는데 3년이 걸린다 그러죠. 근데 3년까지는 안 걸립니다. 한 달만 한번 해보시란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힘을 빼야지. 어떤 코치 만나면 보냐면 자기한테 오면 2분 만에 힘 빼게 해주겠대요. 이거 어떻게 2분 만에 힘 빼게 하냐. 선생님 힘 빼니까 어떻게 해? 중심을 다 잃어버리고 엉망이 되는데. 그렇죠. 자, 그럼 보세요. 선생님 보세요. 왼쪽에 힘 주니까 중심이 잡혀져. 자, 좋습니다. 자, 시작 스윙. 그렇죠. 스윙. 그렇죠. 왼쪽을 계속 힘 주면서 자꾸 하면 보세요. 근육도 생겨지고 왼쪽에 힘 주니까 어떻게 해? 등 쪽이라든지 지금 당겨지는 데가 있죠. 자, 그게 풀리면 어떻게 돼요? 선생님이 힘 안 줘도 되겠죠. 맞나요? 그래서 그게 힘 빼는 법이란 말이에요. 자, 힘을 선생님 지금 힘이 없어서 문제예요. 그렇죠. 자, 5초간 피니시하고 움직이지 마세요. 자, 시작 스윙. 그렇죠. 여기 지금 팀장님한테 여쭤보세요. 지금 폼이 어떠세요 지금?
프로대 프로대.
잘 모른단 말이에요 지금. 자기가 좋은지 나쁜지 몰라요. 그렇죠. 얼마나 좋아요 지금. 예? 자, 그걸 수도 없이 많이 하세요. 예?